어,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이제 상가 건물 뭐 수십억, 수백억 되는 상가 건물을 짓다가 건축주가 이제 부도가 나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래 되면 어, 필시 발생하는 문제가 뭐냐 하면 유치권이에요. 이제 공사업자들이 공사를 했는데 그 건물주가 부도가 났으니 공사 대금을 다 못 받았지 않겠어요? 그러니까 공사업자들은 그 부도난 어, 건축주에게 특별히 뭐 특별히 뭐 행사할 수 있는 재산이 없다 이래가지고 이제 건물에 대해서 공사를 했으니까 그 건물을 유치, 유치하겠다, 유치권을 행사하는 거예요. 자, 이런 경우가 이제 법적인 문제가 약간 되는데, 제가 고민이 되는 거는, 아, 이런 어려운 문제들을 어떻게 쉽게 막 도표도 그리지 않고 글자도 쓰지도 않고 쉽게 설명할 수 있을까 하는 게 항상 고민인데요. 먼저 유치권을 좀 이해를 해야 되겠죠. 질권과 유치권이 이제 구별이 문제가 되는데요. 물론 이제 우리가 돈을 받을 수 있는 사람이 그 담보를 확보하는 방법은 민법상 이제 부동산에 관해서는 이제 전세권, 유치권, 질권, 저당권 이런 게 있어요. 그 전세권은 집주인하고 세입자 사이에 합의가 되어 가지고 전세권 설정 등기를 해야 되죠. 주인이 전세권 설정 등기를 해주지 않으면 나 혼자서 어떻게 전세권 설정 등기를 할 방법이 없어요. 전세권 주인과 합의가 있어야 된다. 저당권도 마찬가지죠. 은행에 가서 돈을 빌린다 하는 경우에 은행과 나 사이 합의가 돼가지고 내가 돈을 빌리면서 은행에다가 저당권 설정에 필요한 서류, 이제 은행에 이제 저당권 설정에 필요한 서류를 교부를 해주잖아요. 그러면 이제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질권이 있는데 <clears throat> 질권과 유치권의 구별이 조금 어려워요. 이제 설명을 드릴게요. 자, 제가 어떤 술집에 가서 이제 술을 먹었다. 오늘 술값을 계산해야 되는데, 아, 돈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술집 주인에게, 아, 내가 시계가, 고급 시계가 있는데 이 술값을 충분히 담보하고도 남으니까 이 시계를 대신 맡겨 놓을 테니까 다음에 내가 돈을 주고 시계를 찾아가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주인이 오케이, 시계를 받겠다라고 합의가 돼야 돼요. 합의가 돼야 돼요. 그러니까 질권은 뭐냐 하면 채권이 성립되고 난 다음에 어, 두 사람 사이 합의에 의해 가지고 물건을 교부해주고 한 사람은 그걸 물건을 이렇게 유치하고 이렇게 하는 경우에 이제 질권이에요. 근데 이거는 역시 전세권과 저당권과 마찬가지로 합의가 있어야 되죠. 근데 유치권은 뭐냐? 유치권은 당사자 사이에 합의가 필요 없어요. 그래서 전세권이나 어, 질권이나 저당권은 약정담보물권이라고 그러는데, 유치권은 당사자 사이에 합의가 없이 일정한 조건만 성취가 되면 당연히 성립되기 때문에 법정담보물권이라고 그래요. 예를 들면 어떤 게 있냐면 카센터에 차 수리를 맡겼어요. 근데 수리비를 안 주면 카센터 사장님께서 차를 출고를 안 해주겠죠. 차 수리비 가져와. 그러면 차를 내주겠다니까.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두 사람 사이 합의가 없어요. 나는 차를 유치당하고 싶지 않은데 어쩔 수가 없잖아요. 세탁소에다가 세탁물을 맡겼어요. 세탁비를 안 주면 세탁물을 찾아올 수 있나요? 안 주죠. 그러니까 당사자 합의가 없이 그 물건에 대해서 성립된 채권을 확보하기 위해서 그 점유를 하면은 이제 유치권이 성립되는 거예요. 자, 여기까지는 예비적인 설명이에요.
유치권은 성립이 되려면 <clears throat> 어, 돈을 받을 수 있는 권리가 변제기에 있어야 되고 그 물건을 점유하게 된 것이 합법적이어야 돼요. 자, 부동산 공사를 하다가 이제 공사업자가 유치권을 행사하는 경우에 이 부동산에 대해 유치권이 적법하게 성립이 되려 그러면 일단 공사업자가 그 물건을 어, 건물을 뭐 상가 건물이든 뭐 어떤 뭐 주택 건물이든 합법적으로 점유를 해야 돼요. 그리고 공사가 다 끝나고 난 다음에 공사하던 사람 다 철거를 다 했어요. 그리고 그 건물, 저 건물이 시행사 건축주에게 넘어갔어요. 건축주 건물을 넘겨받아 가지고 뭐 보존 등기를 하거나 뭐 세를 놓거나 분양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공사했던 공사업자는 그 점유를 하고 있지 않은 거예요. 근데 사후적으로 돈을 주기로 한 약속한 날짜에 공사비를 안 주니까 그 상가 건물이나 주택에 들어가 가지고 아, 내 유치권을 행사한다고 현수막 걸고 엉덩이 깔고 앉는 거예요. 이러면은 점유가 합법적이지 않기 때문에 유치권이 성립할 수가 없어요. 고-, 건물을 공사가 다 끝나고 난 다음에 시행사에, 시행자에다가 건물을 점유를 넘겨줬는데 내가 유치권을 행사하러 가기 위해서 점유하는 경우는 주인의 허락을 받은 적이 없잖아요. 그걸 불법적이잖아요. 내가 과거에 공사를 하기 위해서 합법적으로 들어간 김에 돈을 안 주니까 눌러 앉아가지고 유치권을 행사하는 경우와 공사가 다 끝나고 공사 현장에서 다 퇴거하고 난 다음에 돈을 안 주니까 사후적으로 주인 허락 없이 가게 안으로 들어가가지고 유치권을 행사한다고 현수막을 걸면 그거는 점유가 합법적이지 않기 때문에 유치권이 성립될 수가 없어요. 또 하나의 쟁점은 뭐냐 하면 부동산의 경우에 유치권을 행사하려면 그 부동산에 관한 경매가 들어가는 경우에 경매 개시 결정이 부동산 등기부등본에 기입되기 전에 점유를 해야 돼요. 이미 부동산에 대해서 경매 개시 결정이 부동산에 기입이 됐는데 그거를 알고 유치권을 행사하게 하면 이거는 남용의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어, 일전에 대법원 판례가 바뀌었는데 아, 이거 대단히 중요한 그, 그거예요. 어, 그래서 어, 흔히 이제 <clears throat> 보통 이제 공사하면은 이제 상사유치권인데 민사유치권과 약간 다른데 그 차이는 뭐 무시하고 일반 이제 공사유치권 같은 경우에 이제 상인이잖아요. 근데 점유가 합법적이어야 되고 공사 대금을 변제를 받을 수 있는 변제기에 도래해야만이 할 수가 있다. 이걸 설-, 설명을 드리고, 그러면 유치권이 성립이 되면 유치권자는 어떤 걸로 행사할 수 있느냐? 그 유치권, 그 건물, 그 물건을 돈을 받을 때가 유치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어, 경매가 들어가면, 부동산에 경매가 들어가서 유치권 신고가 들어오면 낙찰가 그만큼 떨어지겠죠. 떨어지고 유치권자는 자기 자신의 이름으로 합법적으로 그 건물을 유치권에서 경매를 넣을 수도 있습니다. 유치권이 성립되면은 이 권한이 워낙 막강하기 때문에 경매에 있어서 부동산의 낙찰가를, 부동산의 이제 낙찰가를 떨어뜨리는 요인도 되고요. 또 유치권이 성립된지 여부에 대해서는 경매 법원에서는 그걸 엄격하게 심사를 안 해요. 그 유치권 신고만 들어오면 그걸 받아주는 거예요.
경매법원, 집행법원에서 유치권 신고를 받아줬다는 이유만으로 유치권이 확정적으로 성립되는 건 아니고 다, <clears throat> 다만 신고가 있으니까 받아주는 것 뿐이에요. 사후적으로 유치권이 성립되느냐 안 되느냐 하는 거는 별개의 절차에서 또 따질 수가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오늘 이렇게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는데 이해가 어느 정도 되실지 모르겠습니다. 다음에 또 뵐게요.